안녕하세요. 오늘은 도덕경 사 장 중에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사 장은 이 앞전에 일, 어, 일 장을, 일 회를 얘기했는데요. 어, 길이가 짧기 때문에 이 회로 사 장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일단 한글로, 어, 사 장의 내용을 한번 써보죠. 도, 충, 이, 용, 지, 혹, 불, 영. 여기서 영이라고 하는 것은 넘치다. 우리가 술잔에다가 술을 부으면 계속 부으면 넘치듯이 넘칠 영자 이렇게 되죠. 찰 영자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 연은 연못 연자도 되고 깊을 연자도 됩니다. 해는 조사죠. 사는 이제 닮을 사. 그러니까 사이비 이렇게 얘기하죠. 사이비, 닮았으나 아니다 이런 의미의 사자입니다. 사, 만물지, 종. 종은 이제 으뜸 종자죠. 종갓집 할 때. 그 다음에 좌, 기, 예. 예는 이제 날카롭다, 예리하다 이런 뜻이고요. 좌라고 하는 것은 꺾을 좌입니다. 그 다음에 해, 기, 분. 분은 이제 엉클어져 있다, 어지러워져 있다 이런 뜻이고, 화, 기, 광, 동, 기, 진. 진은 티끌 진, 먼지 진, 예, 이런 뜻이죠. 다음에는 담. 담은 여기서 이제 맑을 담이죠. 담해, 마찬가지 사, 혹, 존. 어, 오, 나오자입니다. 오, 부지, 수, 누구 숫자, 수지자, 상. 여기서는 이제 코끼리 상인데요. 의미는 이제 닮을 사하고 상과 같은 의미죠. 상제, 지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걸 이제 풀이를 해보죠. 도라고 하는 것은, 어, 충은 원래는 비어있다 이런 뜻도 되는데요. 비어있다의 뜻 말고 두 번째 의미는 믹싱, 섞여있다 의미가 됩니다. 그러니까 도라고 하는 것은 비어있는, 텅 비어있는 것이 아니고 뭔가 끊임없이, 에, 충돌한다. 충돌이라고 하는 게 우주 원리도 어떻게 보면 팽창과 응축을 계속 하듯이 도라고 하는 것도 끝없이 작용한다.
비어있으면 의미가 달라지죠. 도가 비어있는 것이 아니라 도라고 하는 것은 우주 원리와 마찬가지로 끝없이 충돌하고 멈추지 않고 이렇게 믹싱. 그래서 도라고 하는 것은 사용한다고 했을 때 혹불영이다. 여기서 혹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도를 사용을 해도 아무리 사용해도 언제나 사용하면 어, 우리가 잔 속에 뭐 물이 있다라고 할 때 물을 사용하면 넘쳐버릴 수 있는데 아무리 사용해도 언제나 넘치지 않는다. 그러니까 도라고 하는 게 사용하면 없어질 줄 알았는데 아무리 사용해도 없어지지 않는다 라고 하는 말을 보면 도라고 하는 것은 깊다. 감탄사니까 깊구나 이런 뜻이죠. 도라고 하는 것은 너무 깊구나. 그래서 사가 이제 어, 달물사인데요. 이걸 먼저 얘기하면은 만물의 으뜸과 같다. 그러니까 아무리 사용해도 없어질 것 같았는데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도는 너무 깊고 만물의 우두머리다. 그러므로 도라고 하는 것은 그 날카로움을, 사물이 너무 날카롭다, 예리하다 그러면 이걸 약간 이제 다듬어 줘야 되죠. 그래서 날카로움을 꺾어주고, 도라고 하는 것은 그 어지럽게 헝클어 있는 것을 풀어주며, 도라고 하는 것은 그 밝음, 어떤 것이 너무 밝으면 밝음은 반대쪽에는 어둠이 있죠. 그래서 어 지금 좌라는 동사, 해라는 동사, 화라는 동사, 뭐 동이라는 동사가 전부 대구를 이루어서 그런 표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너무 예리하면 예리함을 어, 꺾어주고, 어질러져 있으면 헝클어져 있으면 그거를 풀어주고, 어, 광, 빛의 어, 반대는 어두움인데 너무 밝으면 또 그 반대쪽을 또 생각하지 않을 수 없죠. 그래서 빛과 어둠이 다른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를 조화롭게 해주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먼지, 먼지라고 하는 거는 티끌, 하찮은 것이죠. 그러면은 이 먼지의 반대쪽에 있는 거는 영화롭고 성구한 것인데, 결국 먼지, 이 티끌 같은 하찮은 존재지만 그 반대에 있는 영화로움, 예, 이것이 결국 다른 게, 아, 다르지 않고 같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도라고 하는 것은 아까 여기에서 너무너무 깊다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는 도는 너무 담 맑아서 맑아서 어, 그 어, 존재, 존재와 같다. 그러니까 맑아서 마치 달몰사니까 뭐뭐 같다 이런 뜻이죠.
너무 맑아서, 너무 어두우면 안 보일 수 있는데 너무 맑아서 그 존재와 같다. 존재하는 것과 같다. 그러므로 나는 부지, 이렇게 동사가 되죠. 나는 이건 이제 목적이기 때문에 누구의 자식인지를 알지 못한다. 내가 출신이 어딘지, 내가 어, 누구의 아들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상은 코끼리 상인데 사와 의미가 같습니다. 제지선이라, 제라고 하는 것은 황제, 조물주인데요. 조물주보다 비교해서 조물주보다 먼저인 것 같다. 먼저라고 생각한다. 이런 뜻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혹시 어, 저에게 어, 사주나 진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사오칠삼 구공오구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